휘몰아치는 압박으로 상대를 무력화시키는 파주의 전사들과 강릉의 넓은 바다처럼 공간을 창출해내는 강릉의 선수들이 오늘 충돌합니다. 이천이십사 K 쓰리 League 십칠 라운드 파주 시민축구단과 강릉 시민축구단과의 경기를 파주 스타디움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김경원입니다. 자, 드디어 이제 칠월, 유월을 지나고 칠월에 치른 첫 번째 경기가 될 두 팀입니다. 자, 경기 시작에 앞서서 이 두 팀의 선발 라인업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홈팀 파주 시민축구단의 라인업 불러드리겠습니다. 오범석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박민순 골키퍼, 박종성, 윤철현, 신원철, 배진우, 오상준, 이재호, 예병원, 권혁찬, 성정윤, 박희준 선수 출전했습니다. 자, 이제 홈팀에 맞서는 원정팀의 라인업 불러드리겠습니다. 김도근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황한준 골키퍼, 강성화, 지병우, 김태호, 권성현, 조재혁, 손정민, 황정현, 홍석환, 권태영, 김대중 선수 출전했습니다. 자, 이제 K 쓰리 리그가 어, 리그의 중반을 넘어서 십칠 라운드를 어, 향해 가고 있는데요. 오늘 경기 주심은 조지호 주심, 부심은 김동민 부심, 유기원 부심, 대기심은 이대훈, 이태훈 대기심이 함께하겠습니다. 멋진 경기를 보여줬던 파주가 되겠고요. 또 강릉시민축구단은 또 좋은 경기를 보냈는데요. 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K 쓰리 League 십칠 라운드 경기, 파주시민축구단과 강릉시민축구단과의 경기, 오른쪽에 강릉시민축구단, 왼쪽에 파주시민축구단이 되겠습니다. 뒤로 내줬습니다. 일단 한 템포 죽이고요. 뒤로 연결, 반대편 길게 연결, 가운데 연결. 오! 멋진 크로스 이후에 수비가 커트해냈습니다. 이재호 선수의 모습이었고요. 이 파주의 자랑 쓰리백, 오늘도 굳건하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왼쪽 연결, 다시 한번 후방으로. 자, 앞으로는 이후에 잘 나가야죠. 왼쪽 한 번에 연결, 잡고 돌아서는 과정, 왼쪽 높은 위치입니다. 올라가는데요, 빨라요. 자, 몸싸움 이겨냈고 가운데 크로스 연결, 가운데 오, 흘렸고요. 오른발 내줬고 오른발 골! 선제골 파주 시민축구단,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자, 지금 엄청나게 멋진 골이 전반 십 분 만에 터집니다. 자, 박희준 선수의 모습인데요. 박희준 선수는 파주에서 데뷔골, 시즌 첫 번째 골을 기록하게 됩니다. 자, 이재호가 잘 지켜냈고 가운데 연결, cutback 이후에 깔끔한 마무리.
박희준이 팀에게 귀중한 선제골을 선사하면서 스코어는 일 대 영 파주시민축구단이 앞서갑니다. 어, 중앙 압박인데요. 역시 강한 압박입니다. 땅볼 패스 터치한 이후에 끌어내는 파주 빠르게 올라와요. 살아있어요. 왼쪽입니다. 왼쪽에서 올라오는데요. 여전히 있어요. 넘어졌는데 일단 주심은 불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사 K 쓰리 리그 십칠 라운드 경기 파주시민축구단과 강릉시민축구단과의 경기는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전반전 파주시민축구단 리드를 가져간 채 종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심의 휘슬이 불리면서 후반전 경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두 팀 진영을 바꿔서 왼쪽에 강릉시민축구단, 오른쪽에 파주시민축구단이 되겠습니다. 자, 전방의 숫자를 좀 늘린 강릉입니다. 자, 이겨냈어요. 넘어진 이후에 올라가는데요. 빨라요. 손정민의 손정민 왼발 가운데 골! 김대중! 후반전 오십칠 분 김대중이 동점골을 터뜨리면서 스코어 일 대 일 강릉시민축구단 승부의 균형추를 맞춥니다. 자, 역시 김대중 선수가 지난 경기도 그렇고 이 존재감이 엄청나거든요. 최전방에서. 자, 지금은 손정민 선수가 정말 투지의 플레이를 보여줬고 가운데 연결, 침착한 김대중의 마무리. 아, 김대중 지난 경기에는 정말 어시스트를 많이 기록했는데 오늘 경기는 골을 넣었습니다. 던지기 준비. 가운데 박스 안쪽 수비 걷어냈습니다. 가레카. 아, 끌어냈어요. 파주. 예병원 가운데 연결 됐고요. 아까 중앙에서 잡고 왼발 슛! 골! 원더골 스코어 이 대 일 파주시민축구단 다시 한번 앞서갑니다. 아, 이게 웬일인가요? 후반전 육십오 분 멋진 골로 다시 한번 앞서갑니다. 권혁찬 선수인데요. 여기서 한 명 제치고 왼발 강력한 슈팅! 키퍼를 뚫고 들어갑니다. 자, 황한준 키퍼의 손을 맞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해맑은 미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권혁찬의 멋진 골을 터주면서 스코어는 다시 이 대 일. 후반 육십오 분 파주시민축구단이 다시 한번 앞서갑니다. 계속해서 리드를 갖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끌어내는 파주입니다. 파주의 공격인데요. 오른쪽 봤어요. 박스 오른쪽 오른발 키퍼 세이브 황한준입니다. 공 살아있습니다. 오른쪽 다시 한번 오른쪽입니다. 박한기 올려주는데요. 헤더! 아! 골대 맞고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옐로우 카드가 또 주어졌습니다. 이 장면입니다. 아, 지금 수비 못 맞고 골대를 맞았습니다. 정말 기가 막힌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주심의 휘슬이 불리면서 후반전 경기 이렇게 종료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K 쓰리 리그 십칠 라운드 경기 파주시민축구단과 강릉시민축구단과의 경기는 이 대 일로 스코어 이 대 일 파주시민축구단이 승리를 가져갑니다.